이것 몰랐으면 세금 폭탄 맞습니다. 2025년까지만 가능합니다. 이 영상 65세 넘으신 분들은 꼭 보셔야 합니다. 오늘 내용 모르시면 이자로 번 돈도 세금으로 줄줄 새나갑니다. 화면 두 번 누르시면 세금 폭탄 피하는 방법이 바로 공개됩니다. 바로 비과세 종합저축이라는 건데요. 그런데 이 제도가 2025년 12월 31일부로 사라집니다. 내년부터는 기초연금 받는 사람만 가입이 가능해집니다. 즉, 소득이 조금이라도 높으면 대상이 제외됩니다. 지금까지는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은행에서 최대 5천만 원까지 비과세 예금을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제도가 바뀌면서 그마저도 못하게 되는 겁니다. 요즘 은행 예금 가입하시는 어르신들 많잖아요. 물가는 오르는데 세금까지 내고 나면 남는 게 없다는 말씀들 자주 들립니다. 이 비과세 종합저축 하나만 잘 활용하시면 이 세금을 전액 안 내실 수 있습니다. 2025년 안에 안 해두면 2026년부터는 절대 가입 못합니다. 올해 안에 계좌만 만들어두셔도 바뀐 제도와 상관없이 혜택은 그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은행 가셔서 비과세 종합저축으로 가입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. 2026년 되면 후회해도 늦습니다. 이거 모르고 지나가면 이자로 번 돈도 세금으로 줄줄 새나갑니다. 이 영상 꼭 가족이나 친구에게 카카오톡으로 공유해주세요. 시니어를 위한 진짜 정보. 구독하시고 매일 챙기세요.